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십일 면에 있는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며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 두 주간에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혼란과 위기를 겪었습니다. 최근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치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저 과거에는 정치가 자기들끼리의 다툼이고 자기들만의 문제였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번 두 주간의 시간들을 보면서 대외의 신인도가 떨어지고 또 그로 인해서 경제적인 여파가 얼마나 크게 되었는가, 또 이런 모습들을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자면 우리나라가 세계에 위험을 또 주기도 했지만 또 세계에 주는 메시지가 있었다고 이야기도 들려집니다. 과거에 비해서 보면 얼마나 민주적인 절차와 시민의식 속에서 일들이 이루어져 가는지 세계가 보고 깜짝 놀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아픔과 상처와 고통이 있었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젊은 세대가 있어서 오히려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앞으로 어떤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어질지 잘 모르지만 우리가 다음 세대를 보면서 그들이 행하고 이끌어가는 모습들, 하나하나 해가는 모습들이 민주적이고 또 질서를 지켜나가는 그 모습에 우리가 응원하고 또 우리 자녀들의 삶에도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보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축복하시면 좋겠는데요. 어, 우리 주님께서 지나간 세월들을 보며 여러 모양으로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주님의 도우시고 지키심을 바라봅시다. 이렇게 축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지키시고 도우심을 바라보십시다. 주님의 지키시고 도우심을 바라보십시다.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특별히 어, 내년에는 더 어렵다, 힘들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요. 또 정치적으로 불확실성이 아직 제거되지 않아서 어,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울 것이라는 예상도 있지만 그 또한 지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 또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역사를 기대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는데요. 계속해서 요셉 이야기를 좀 살펴보고 있어요. 지난주에 요셉은 형들에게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드러내고 형들과 함께 화해했던 모습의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과거에 형들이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했던 상처를 마음에 쌓아둔 사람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성실하게 살아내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나를 통해서 하기를 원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결국 자신의 삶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과거의 상처, 옛날에 누군가 힘들게 했던 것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오늘 요셉이 이제 총리가 되었고 그 열한 명의 형들이 요셉의 부탁을 듣고 아버지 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아버지 집으로 가서 수레와 그리고 온갖 선물을 가지고 가서 아버지에게 아버지 기근이 오 년이 남았답니다. 그리고 요셉이 살아있어서 총리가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내려가서 우리의 가족들의 생명을 구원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지요. 그런데 그의 아버지 야곱은 처음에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죠. 왜냐하면 몇십 년을 보지 못했던 그 아들을 보고 싶은 마음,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내었던 그 형제를 보는 마음이 얼마나 컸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적지만 좀 있었어요. 어떤 경우냐면 어, 저희 할아버지가 저는 독자인 줄 알았어요. 혼자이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 명이 계셨는데 다 돌아가셨고 막내 할아버지가 일본 군대로 끌려가셨는데 제가 중학교 때 한국을 나오셨어요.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할아버지가 자기 막내 동생 죽었다고 다 해서 연락도 안 돼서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중학교 때 그 할아버지가 찾아 찾아서 일본에 살고 계시는데 오신 거예요. 그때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죽은 줄 알았는데 한 오십 년 만에 찾아온 동생을 보았던 그 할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 또 저희 아버지는 정말 열 살 차이밖에 안 나서 굉장히 친하게 지냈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독자셨거든요. 딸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삼촌을 보자마자, 작은 아버지를 보자마자 너무 기뻐했던 그런 모습을 저는 좀 기억합니다. 그리고 저도 있어요. 저희 형제간에 또 저희 부모님 할아버지를 제가 하나도 안 닮았거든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보는 순간, 아, 내가 그 막내 할아버지를 빼닮았다. 그냥 판박인 거예요.
그래서 야, 그 할아버지를 보는데 아, 내가 심씨 아들이 맞구나, 이런 기억들을 했던, 어, 그런 경험이 있지요. 그리고 제가 아마 이천삼 년인가요? 뭐 이어가 이천이 년 이어간인데, 어, 작은 할머니하고 고모가 나오셨어요. 작은 할머니를 여러 번 나오셨는데 고모가 처음 나오셨어요. 근데 그 고모가 저를 보자마자 막 웃는 거예요. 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왜 그런 거냐 그랬더니 자기 아버지하고 똑같이 생겼더랍니다. 어, 제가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잃어버렸다가 만나는 기쁨, 정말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서 만나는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든지 거기를 가서 쫓아가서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요. 그런데 야곱은 망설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을 떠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야곱은 이전에 어떤 생각이었냐면 하나님은 여기만 계시는 줄 알았거든요. 딴 데를 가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거긴 하나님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가 내려가면 내가 내려갈 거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셔서 그가 결국은 내려가게 되었던 이야기지요. 그런데 기근이 계속되어지죠. 결국 내려가서 그곳에 살게 되었고 또 이제 야곱이 살다가 죽게 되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아버지가 죽어서 장례를 지내는데 장례 기간이 사십 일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는 며칠인가요? 삼 일이에요. 그런데 사십 일이었다는 거예요. 왜 사십 일인가? 당시에 바로라고 하는 왕은 오십 일을 장례를 지냈고요. 그 밑에 사람들은 사십 일이 최고 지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기간에 뭐를 했냐면 미라를 만드는 겁니다. 미라를 만들고 그 기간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사십 일의 장례를 아주 크게 마치 최고의 그 왕 다음에 가는 그런 장례식을 거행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기를 야곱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죽기 전에 내가 묻힐 곳이 어디냐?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 나의 아버지 이삭, 그리고 나의 어머니가 묻혀있는 그곳에 나를 묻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묘지와 이쪽의 묘지가 좀 달라요. 이쪽은 굴을 파놓고 거기에 방을 여러 개 만들어놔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시신을 안치해 놓는, 놓는 그런 모습이 이 지역의 모습인데요. 그곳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고향 땅에 가서 묻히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즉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곳에 가는 것이 자기의 목표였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성경은 갑자기 빨리 진행되고 그 몇십 년의 시간의 이야기가 사라지고 바로 요셉 죽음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이 그의 형과 형들보다 더 빨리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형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서 하는 이야기가, 너희가 이 땅에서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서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실 텐데 그때 내 뼈도 갖고 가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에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졌죠. 그러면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 약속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즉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떤 소유 땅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게 주어진 인생의 삶의 여정을 쭉 걸어가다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에 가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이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순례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친구들에겐 순례자라는 말이 좀 어렵다며 여행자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즉 그들은 자기의 목적을 가지고 그 중간중간에 여행을 하고 살아가지만 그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는 고향으로 돌아오는 거죠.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에게 자기 집이 어디냐? 눈에 보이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 바로 그것을 목표로 살아갔던 신앙의 여행자였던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그냥 여행자는요, 잠깐 있다가 뭐 호텔을 가면 내가 정리 안 하고 그냥 가도 딴 사람이 정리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의 여행자는 어떤 인생이냐면 오늘 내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이 뭐라는 거라는 걸 보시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약속을 바라보지만 오늘 또 자기에게 주어진 것이 사명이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바로 믿음의 모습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주어진 지금 시간이 무엇인가요? 어떤 친구들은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저의 아이들 이렇게 키우면서 하는 이야기가 공부 열심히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아빠 나는 일 등 안 할 건데, 나 굳이 서울대학교 안 갈 건데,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여기선 서울대학교지만 딴 나라에서는 이렇게 다른 대학입니다만 그래요. 그러면 제가 꼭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너가 공부를 잘하고 못한 거는 어, 머리가 좋은 사람은 조금 더 잘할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괜찮아. 그런데 뭐를 보느냐면 네가 열심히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한 거야. 내가 열심히 했는데 점수가 이밖에 안 나온다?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안 하고 점수가 안 나오는 것은 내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열심히 살지 않은 거야. 제가 그런 이야기를 자주 했더랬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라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좋은 점수를 받고 안 받고, 물론 학교 갈 때 좋을 수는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학생이라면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주어진 오늘의 삶에서도 또 학교나 가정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첫 번째로 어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는 것을 매우 머뭇거리고 있는데요. 그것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실수가 있었거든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내려갔다가 자기 아내 사라를 하마터면 빼앗길 뻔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떠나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최선의 방책이라고 여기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던 것을 먼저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네, 혹시 화면이 안 돼 있나요? 네, 그러면 성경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무슨 말씀이냐면요, 야곱이 망설였습니다. 가면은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려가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은 장소에 국한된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뭐냐면 이쪽 동네는 이 신이 다스리고 저쪽 동네는 다른 신이 다스리고 또 그 동네는 또 다른 신이 다스린다, 이렇게 신의 경계가 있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나는 그 모든 걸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니 너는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당에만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가는 그 걸음걸이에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새롭게 할 때 두렵고 떨립니다. 어찌할 바 몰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길에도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그 주님이 그곳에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조금 있으면 맞이하겠죠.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정에서 또는 생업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십니다. 여러분, 그 약속을 붙들고 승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야곱은 자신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는데요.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아멘. 오늘 야곱은 자기의 인생이 백삼십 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앞에 서서 이야기하기를 내가 백삼십 세를 살았는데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내 인생이 어떤 길이었느냐? 나그네 길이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 말은 단순하게 그가 자기가 땅이 없어서 나그네라고 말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땅을 샀고, 그리고 그 아버지 이삭이 그곳에 묻혔고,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과 리브가가 묻혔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내도 묻혀 있습니다. 레아가 묻혀 있는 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 땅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그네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정착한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는 나그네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복이 소유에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인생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좀 잘못 생각하는 것이 열심히 기도하고 믿음 생활에서 뭘 얻기를 원해요. 소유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은 그 고백이 믿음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때그때 순종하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믿음의 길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믿음은 소유가 아니라 오늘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인 것을 기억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사십칠 장 사 절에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아멘. 여기에 보면 거류하고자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류한다라는 말은 정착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잠깐 산다라는 거예요. 잠깐 살다 간다는 거예요. 즉 야곱은 자신의 인생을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을 잠깐 살다가 가는 사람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죽을 것도 알고 있어요. 자기가 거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자녀들을 오랫동안 살아갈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그들이 나중에 보면 사백삼십 년을 살았잖아요. 그러면 자기의 고향이고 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야곱의 고백을 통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 땅의 삶은 거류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 땅은 잠깐 머물다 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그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야곱은 요셉에게 자기의 장래를 아버지가 묻혀있고 할아버지가 묻혀있는 곳에 묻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단순하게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의 순례의 길을 마침표를 약속의 땅에 묻히는 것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의 길의 순례의 마지막 여정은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나그네 인생이요 순례자의 인생인 것을 여러분 잊지 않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어진 삶에서 야곱이 여러분 열심히 살았습니다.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뭐라고 고백하느냐? 나의 인생의 마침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여러분의 인생의 마침표에서도 나의 인생의 마침표는 아버지 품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요셉은 나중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셉의 오십 장의 마지막으로 끝나는데요. 요셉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자기의 인생의 마지막 속에서도 자기는 여기서 죽을 거를 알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칠십 명이 내려왔지만 커다란 민족을 이루실 것을 알고 계셔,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들에게 어느 땅에 거하게 합니까? 고센이라고 하는 땅에 머물게 합니다. 애굽의 중심 깊은 곳에 들어가지 않게 하는 거예요. 고센 땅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집트의 제일 북쪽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제일 가까운 국경 지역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문화적으로 여러분 어디가 좋겠습니까? 수도가 좋지요. 큰 도시가 살기가 좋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들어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는 목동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애굽 사람들은 농사 짓는 사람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목자들은 천대했거든요. 일부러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합해지지 않도록, 그들에게 영향받지 않도록 그들을 보존하고자 했던 이야기가 고센 땅에 머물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겁니다. 비록 우리를 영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세상의 삶은 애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 살아가지만 이들은 구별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 애굽의 영향을 받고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갔던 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애굽이라고 하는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런 가운데서 애굽의 영향을 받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애굽에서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애굽과 다르게 구별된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세상에서 애굽이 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가치, 물질적인 가치, 경제적인 가치, 정치적인 가치, 그것 중심으로 보자고 하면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지하고 하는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 고센 땅에 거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애굽에 살아가지만 고센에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된 믿음의 순례자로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에는 광야 속에서 또 때로는 애굽이라는 곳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믿음의 순례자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